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Libiamo, libiamo nelle lieti cari.
올해 일월 일일 저희 집사람하고 정림에 있는 제 아파트에서 잠이 깨면서 야, 우리가 이렇게 늙었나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집사람하고 제가 어, 뭐 호적상으로는 육십오 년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둘 다 이제 육십사 년생입니다. 그러니까 갑진생인데 딱 올해 환갑이 되었는데 육십 년이라는 세월이 정말 굉장히 케이티엑스 가는 것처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올해가 의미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지난 한 해 우리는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우리 통영의 수산업을 하시는 분들, 관광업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더 어려울 것이라, 어려웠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특히 우리 천영기 시장님을 비롯한 우리 공직자분들, 그리고 우리 수협장님을 비롯한 많은 수산업 종사자분들, 그리고 관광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많은 노력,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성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작년에는 우리 통영시가 역세권 투자 선도지구로 선정이 되고 대통령께서 수산인의 날 행사에 와서 오셔서 한산대첩교 건설에 대해서 직접 잘 챙기겠다는 말씀을 하셔서 한산대첩교가 조기에 착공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는 그런 한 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십이월 말에는 또 우리 통영시가 문화도시 후보지로 선정이 돼서 올 연말에 이제 최종, 음, 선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도 여기 계신 분들께서 많은, 어, 노력을 함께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 올해의 통영 시정 방향이 함께 뛰는 미래, 도약하는 통영입니다. 우리 천영기 시장님, 김미옥 시의회 의장님, 도의원님들, 시의원님들과 함께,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함께 뛰어서 도약하는 통영을 만들기 위해서 다 같이 노력했으면 합니다.
어, 존경하는 우리 통영시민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용기와 도전을 상징하는 청룡의 해를 맞이하여 힘차게 성천하는 푸른 용처럼 시민 모두가 도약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새해 첫 다짐으로 기쁨은 나누고 어려움은 함께 풀어가면서 통영 발전과 시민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민선 팔 기 통영시정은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에도 크고 작은 성과들을 알차게 거두고 있습니다. 먼저 통영 발전의 물꼬를 틔우는 케이티엑스 통영 역세권 개발 사업의 국토교통부 투자 선도지구 선정으로 배후도시 조성까지 포함한 통영 경제의 새로운 성장 엔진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제일 호 야간 관광 특화도시에 선정되어서 관광과 원도심을 중심으로 숙박형 머무는 야간 관광 콘텐츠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입니다. 미국 텍사스주 맥알렌시에서 열린 세계축제협회 연자총회에서 통영이 세계축제도시로 선정이 되어 글로벌 축제도시로 나아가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통영시는 지난 일 년 동안 열심히 뛴 결과 사십여 건 약 팔백삼십억 원 규모의 다양한 공모사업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또한 각종 평가에서도 많은 성과를 쌓으며 지난 십이월 행정안전부에서 주관하는 어린이 안전대상 대통령상 수상으로 전국에서 어린이들이 가장 안전한 도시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동안 추진해오던 대형 사업인 가오치항, 연하항, 산등항 등 세계소 어촌 뉴딜 사업 및 스마트시티 조성 사업은 완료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수산 일 번지 통영의 수산업 발전을 위해 땀 흘리며 발로 뛴 보람찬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 현직 대통령이 최초로 참석한 제십이 회 수산의 날 기념행사를 영운항에서 개최했으며 육 년 만에 진행된 미 에프디에이 지정해역 위생점검은 역대 최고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피해를 극복하기 위해 국내에서의 다양한 수산물 판촉, 판촉 활동과 해외 시장 개척 활동을 쉬지 않고 이어왔습니다. 특히 지난 일 년은 코로나 이후 대규모 행사들을 유치하여 통영 방문객이 줄을 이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로 열렸던 중계대학 축구연맹전을 비롯한 각종 전국대회의 벤치마킹 대상이 된 제육십이 회 경남도민체전, 한산대첩 축제 등을 성공적으로 치러냈습니다. 연이어 개최된 행사를 성공적으로 치러낼 수 있도록 적극적인 참여와 성원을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민선 팔 기 시종, 시정 슬로건인 약속의 땅 미래 백년의 도시 통영은 방점이 미래에 찍혀 있습니다. 통영의 미래인 젊은 인재 육성을 위해 전국 시 단위로는 최초로 대학생 등록금 전액 지원 사업이 시작된 의미 있는 원년이기도 합니다. 구체적인 시정 사-, 현안 사업에 대해서는 잠시 후 우리 기획예산실장으로부터 보고가 있, 있겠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취임 후 여러 현안 사업과 공모사업 등을 위해 경상남도와 정부 부처로부터 정말 열심히 뛰어다녔습니다. 여기 계신 정점식 국회의원님과 두 분의 도의원님, 부탁을 마다하지 않고 많은 도움 주심에 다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국회의원님한테 도의원님들 박수 한번 쳐주시죠.
고맙습니다. 제가 연말에 예결위의 예산 때문에 국회 올라갔는데 그 바쁘신 중에도 같이 저하고 같이 이렇게 국회의원님하고 의원님 방마다 이렇게 다니면서 예산 구걸을 하고 왔습니다. 올해도 통영을 위해 더 열심히 뛰어달라는 의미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사 년은 통영시 해난 사업은 물론이고 장기 사업의 실현을 위해 구체적인 성과와 속도를 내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저와 일천여 공직자는 우리 통영시가 남해안 관광 중심이자 글로벌 해양 관광도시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조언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시민의 삶이 편안하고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이 자리에서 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올 한 해도 푸른 용의 기운으로 건강과 소원 성취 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기관 단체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통영시의회 의장 김미옥입니다. 기대와 희망이 가득한 갑진년 새해를 맞이하여 이천이십삼 년 기관 단체 신년인사회를 통해서 통영시의 리더이자 발전의 원동력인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되어서 무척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먼저 새로운 한 해의 성공적인 시작을 기원하며 뜻깊은 자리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천영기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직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노고에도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또한 연초 바쁜 일정 속에서도 자리를 함께 하셔서 빛내주시는 우리 정점식 국회의원님, 경상남도의회의 강성준 김태규 의원님과 우리 통영시의회의 배도수 부의장님을 포함한 모든 저를 포함한 열세 명의 의원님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통영시를 있게 해주신 호국단체 회장님들을 비롯한 관내 기관장님들과 직능단체장님들 포함한 모든 기분, 귀빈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심에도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친애하는 기관 단체장 여러분, 지난 한 해 우리 통영은 이십이 년 만에 경남도민체전을 성공적으로 단독 개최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세계 축제 도시에도 선정되었으며 제십삼 회 어린이 안전대상을 받는 등 여러 경사가 있었습니다. 이 모든 배경에는 이 자리에 함께하신 기관 단체장님 여러분들의 긴밀한 협조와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경기 침체 및 인구 감소 문제 등 쉽지 않은 과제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를 타개하고자 오늘 함께 해주신 정점식 국회의원님과 천영기 시장님을 비롯한 많은 공직자 여러분들께서 케이티엑스 역세권 개발 및 배후도시 조성, 수산식품 산업클러스터 구축 등 통영의 미래를 책임질 대형 개발 사업을 비롯한 다양한 공모 사업에 혼신의 노력을 쏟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한 열세 명의 시의원들 또한 신뢰를 넘어 감동으로 시민행복 통영시의회라는 슬로건 아래 통영의 발전과 시민을 위해 올 한 해도 열심히 달리고 또 달려서 더 나은 통영시를 만들어가는데 함께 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거듭 거듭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여러분들의 가정에 만복이 깃들기를 소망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경남도민체전.
자, 우리 모두 통영에서 행복합시다.
네, 고맙습니다.
통영 미래 백 년을
약속했다. 미래백년의 도시 통영시 발전을 위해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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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백삼 구번에 국토의 낭만 노일자리 모였구만 상마들성이 충무공 나라 사랑 건배대시와.